오늘 우리 함께 나누실 말씀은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까지의 말씀입니다. 이사야 삼십이 장 일 절부터 팔 절의 말씀 우리 함께 합독하시겠습니다. 보라, 장차 한 왕이 공의로 통치할 것이요 방백들이 정의로 다스릴 것이며 또 그 사람은 광풍을 피하는 곳, 폭우를 가리는 곳 같을 것이며 메마른 땅에 냇물 같을 것이며 곤비한 땅에 큰 바위 그늘 같으리니 보는 자의 눈이 감기지 아니할 것이요 듣는 자가 귀를 기울일 것이며 조급한 자의 마음이 지식을 깨닫고 어눌한 자의 혀가 민첩하여 말을 분명히 할 것이라. 어리석은 자를 다시 존귀하다 부르지 아니하겠고 우둔한 자가 다시 존귀한 자란 말하지 아니하리니 이는 어리석은 자는 어리석은 것을 말하며 그 마음에 불의를 품어 간사를 행하며 패역한 말로 여호와를 거스르며 주린 자의 속을 비게 하며 목마른 자에게서 마실 것을 없어지게 함이며 악한 자는 그 그릇이 악하여 악한 계획을 세워 거짓말로 가련한 자를 멸하며 가난한 자가 말을 바르게 할지라도 그리함 같거니와 존귀한 자는 존귀한 일을 계획하나니 그는 항상 존귀한 일에 서리라. 아멘. 할렐루야. 어, 우리가 보통 기도를 할 때에 이런 기도를 거의 많이 하실 겁니다. 하나님, 우리를 회복시켜 주시옵소서 하시죠? 회복. 여러분, 회복이라는 거는 어떤 의미를 갖고 있을까를 우리가 오늘 어, 이 새벽에 잠시 묵상하려고 하는데요. 회복이라는 것을 생각하면 예를 들어서 우리가 상처가 있다 그러면 상처가 회복된다 하면 여러분들 만약에 우리가 어떤 손에 상처가 작은 상처가 났다 하면 거기가 이렇게 딱지가 생기고 어, 또 아물게 되어서 나중에 딱지가 다 지게 되면 거기가 이전처럼 살이 새살이 돋아서 아무렇지도 않게 이렇게 낫는다. 이걸 우리가 회복이라고 얘기를 하잖아요. 그런데 회복이 됐을 때의 그 회복은 어, 이게 이전 것으로 다시 돌아가는 것을 의미합니다. 그러니까 이전에 아, 내가 만약에 상처가 회복했다면 그 상처가 아파야 됩니까? 안 아파야 됩니까? 아파, 아, 안 아파야죠. 그래야 이 상처가 회복이 됐다고 얘기하는 겁니다. 다시 거기가 계속 아프다 하면 회복이 됩니까? 안 됩니까? 예를 들어서 거기가 딱지가 졌는데 다시 좀 아프다 그러면 완전하게 회복되지 않은 거죠. 예를 들어서 우리가 뭐 요즘에 뭐 그런 일들이 있잖아요. 만약에 예를 들어서 암이 걸렸다. 예를 들어서 한번 생각해 보면 암이 걸렸는데 보통 우리가 오 년 이상을 사시는 분들이 생존율이 이제 높은 거죠. 이제 완치가 됐다고 보, 보는데 이거 예를 들어서 그러면은 오 년이 지났는데도 육 년이 지났는데도 이게 암이 여전히 좀 남아있다 하면 여러분들 이거는 회복된 걸까요? 나아지고 있는 것일까요? 뭐, 뭐 치유되고 있는 것일까요? 아니면 회복됐다고 얘기할 수 있는 거예요? 뭐 치유의 과정 가운데는 있을 수 있어도 회복이라는 말은 아직 쓰지, 쓰기가 어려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아, 회복되고 있어라는 거는 말을 할 수 있지만 회복되었어라고 얘기하기는 힘들죠. 이해가 되실 겁니다. 그래서 이 회복이라는 말을 쓸 때에 이 회복이라는 말은 완전히 이전의 상태로 딱 되돌아가는 것을 의미하지, 회복이 되고 있는 과정 중에 있을 수는 있으나 회복이라는 말을 쓰기에는 어려울 때가 많이 있습니다. 자, 그러면 어, 사실은 이 회복이라는 말은 상황이 조금 개선되었기 때문에 아, 회복됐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려울 수 있겠죠. 그러니까 회복되고 있는 과정 가운데는 있을 수 있으나 회복이라는 말 자체가 갖고 있는 의미상 볼 때에 그것은 조금 상황이 개선되었기 때문에 회복되었다라고 말하기는 어려울 수 있다는 겁니다. 그러면 하나님이 저와 여러분의 삶을 회복시켜 주신다라고 얘기했을 때 그 회복은 단지 우리가 생각했을 때 상황이 조금 좋아지고 나아지고 좀 이전보다 좀 괜찮아진 것을 아, 회복됐다라고 이야기하기는 어렵겠죠. 완전한 회복, 회복이라는 것은 완전성을 갖고 있기 때문에 그 회복이라는 것을 생각할 때는 아, 우리는 완전히 괜찮아졌어. 이거 완전히 돌아왔어. 완전히 나아졌어. 완전히 괜-, 이거 뭐, 어, 상황이 완전히 바뀌었어. 이전으로 완전히 되돌아왔어 라고 생각하는 것이 회복이라는 것입니다. 자, 그러면 저와 여러분이 지금 생각할 때 하나님 회복시켜 주세요 라고 기도할 때에 그 회복의 기준을 우리가 어디에 둬야 되느냐라는 것을 잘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 겁니다. 어, 우리가 잠깐 우리가 기도했을 때, 하나님 앞에 우리가 기도했을 때 조금 나아지면 어, 회복되었다라고 이야기할 수가 있을까요, 없을까요? 사실은 과정 가운데 있는 거지 아직 회복은 완전하게 된 걸까요, 안 된 걸까요? 안 된 거예요. 근데 여기에서 우리가 잘못, 잘못 생각하면 조금 나아진 것을 와, 회복됐다라고 생각하면 사실은 거기에서 실망스러운 일이 일어날 수 있을까요, 없을까요? 실망스러운 일이 일어날 수 있는 거예요. 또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또 안 좋아질 수 있어요. 또다시 온전하지 못한 상황으로 되돌아갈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어, 하나님 회복시켜줬는데 또 하나님이 우리를 또 어렵게 만드시네? 누구에게 실망할까요?
하나님께 실망하고 하나님께 마음이 우리가 좀 마음이 좀 상해지고, 하나님 어떻게 이룰 수가 있어요? 하나님 나를 이렇게 회복시켰다가 왜 또 회복이 이 안 되는 이런 상황이 펼쳐져요? 라고 할 수 있는 거예요. 그러면 그 계속해서 우리는 뭘 보게 되, 될까요? 아, 좀 나아졌나 안 나아졌나, 나아졌나 안 나아졌나, 자꾸 상황을 보고 판단하는 거죠. 그렇게 되면 여러분들 그 상황을 보고 판단하게 될 때는 우리가 자꾸 무엇을 하게 되냐면 실망하게 되는 일이 벌어지게 되는 거예요. 그래서 많은 사람들이 어, 믿음 생활을, 신앙생활을 하면서도 어, 회복을 꿈꾸면서 기도했을 때, 아, 조금 좋아진 것을 가지고 어, 우리가 회복에 대한 기대감을 가지게 될 때는, 아, 이거 조금 우리가 좀 어려워질 때가 있는 거예요. 사실 사랑하는 여러분, 이스라엘 백성들을 우리가 생각해 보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좀 좋아졌을 때는 있었을까요? 없었을까요? 있었어요. 지금도 우리가 이제 조금 있으면 만나게 될 한 사람이 이제 등장하게 될 텐데, 이제 아직까지는 안 나옵니다. 이제 히스기야 왕이라는 사람을 우리가 만나게 될 거예요. 그럼 히스기야 왕의 이야기를 미리 좀 앞당겨서 좀 얘기를 해보면, 히스기야 왕 때에 이스라엘 백성들이 조금 나아진 것을 경험하게 돼요. 왜냐하면 지금 막 누가 쳐들어옵니까? 앗수르가 막 쳐들어와요. 그래가지고 이제 앗수르가 누구 어디를 딱 그 완전히 그 포위하게 되냐면 예루살렘을 완전히 포위하게 됩니다. 그때 하나님 앞에 이사야 선지자가 함께 왕하고 기도합니다. 히스기야 왕하고. 그래 기도했을 때 하나님이 하나님이 그 기도를 들어주실까요? 안 들어주실까요? 들어주셔요. 그 들어주셔서 누구를 물리주게 하시냐면 이 앗수르의 산헤립 군대를 완전히 에, 물러가게 하십니다. 그리고 그 물러가게 하셔서 이제 예루살렘을 하나님이 살려주셔요. 회복시켜 주셔요. 그런데 그게 온전한 회복이었을까요? 아니면은 잠시 동안에 괜찮아진 걸까요? 잠시 동안 괜찮아져요. 문제는 어디 있느냐? 누가 회복되지 않느냐는 거죠. 앗수르는 물러갈 수는 있으나 이스라엘은 온전하게 회복되지 않아요. 회복이라는 건 뭘까요? 되돌아오는 거죠. 완전히 그 자리로 돌아오는 걸 얘기해요. 살이 완전히 아물어야 돼요. 그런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여전히 주님을 향하여서 마음이 돌아오지 않고 여전히 죄악 가운데 있고 자신은 바뀌지 않는 거예요. 와, 앗수르 물러갔다 회복되었다. 아니에요. 상황이 회복된 거는 회복된 거겠지만 진짜 회복은 무엇이 일어나야 되냐면 이스라엘 백성들이 변화가 일어나야 되는 거죠. 그게 진짜 회복인 겁니다. 그게 되돌아오는 거가 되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서 이스라엘 백성들이 지금 하나님께서 꿈꾸고 있는 건 뭐냐면 하나님이 꿈꾸고 있는 회복은 모두가 다 제자리로 돌아오는 걸 이야기하는 거예요.
찬양을 안 했던 사람들이 찬양하는 것, 예수를 안 믿었던 사람들이 예수를 믿게 되는 것, 하나님을 의지하지 않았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의지하는 것, 예. 주님을 멀리 떠났던 자들이 주님을 멀리 떠났던 자들이 다시금 돌아오는 것. 오늘 우리의 찬양을 함께 찬양 드리는 것, 예수 우리 왕이여, 왕이 아니었던 사람들이 왕으로 고백하는 것, 주님이 아니었던 사람들이 주님으로 고백하는 것, 그러니까 하나님을 몰랐던 사람들이 하나님을 알게 되는 것, 이게 진짜 회복이지. 이게 영적인 회복이 일어나지 않는다면 실제로 우리가 육적인 회복이 일어난다고 해도 실제적으로는 육적인 회복이 회복이 될 수 없다는 겁니다. 그래서 지금 오늘 이 본문 말씀에서 하나님이 지금 말씀하고 계시는 바가 바로 그런 것입니다. 그러니까 모든 것들이 다 그 자리로 되돌아오게 되는 것. 그 진짜의 회복이 일어나야 되는 것이지, 그냥 단지 조금만의 회복을 그냥 좀 나아지는 것, 어, 조금 나아지는 모습들을 보고서 우리가 와, 괜찮, 이, 이제 됐다, 이렇게 먼저 김칫국부터 마셔서는 안 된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저와 여러분의 근본적인 문제가 해결되려면 무엇에 대한 문제가 해결돼야 될까요? 우리의 영적인 문제가 정말로 주님 앞에 먼저 해결돼야 되는 것이죠. 그러기 위해서 저와 여러분이 늘 언제나 누구를 먼저 바라봐야 할까요? 예수님을 바라보고 늘 언제나 그 자리를 떠나지 않고, 진짜 회복이라는 것은요, 그 자리를 떠나지 않는 걸 얘기합니다. 아, 주님이 회복되기를 우리가, 저와 여러분이 회복되기를 원한다 했을 때는 오늘 좀 나아지는 것, 이거 정도의 회복을 이야기하는 게 아닌 거죠. 저와 여러분이 완전히 주의 사람으로 그 자리에서 날마다 머물러 있을 때 그 삶이 바로 저와 여러분이 진짜 회복되는 인생인 줄로 믿으시길 바랍니다. 그러면 우리가 회복을 꿈꾸는 것들이 있습니까? 없습니까? 있어요. 우리의 가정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할렐루야. 우리의 남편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우리의 자녀가 회복되기를 원하고, 우리 아내가 회복되기를 원하고, 또 우리의 직장과 사업이 회복되기를 원하고, 우리 교회가 회복되기를 원하고. 회복이라는 말을 너무나 우리가 많이 씁니다. 그러면 그 회복이라는 단어를 쓸 때, 아, 좀 나아졌다, 그래서 아, 회복됐어, 우린 됐네, 이 정도로 여러분들이 만족하며 기도하면 안 된다는 거죠. 하나님, 회복시켜 주십시오 라고 만약에 우리가 기도한다면 하나님 앞에 그 영이 정말로 누구를 향해 정말로 설 수 있을 때, 하나님을 향해 설 수 있을 때, 물론 회복의 과정들은 있겠죠, 그죠? 예, 과정들은 보면 우리가 감사한 일들이 있을까요, 없을까요? 아, 그래서 하나님이 이렇게 회복시켜 주시는구나, 이게 회복의 과정 가운데 있구나 라는 것을 우리가 생각할 수 있겠지만, 그 잠깐의 그 모습들의 회복 과정을 가지고 회복이라고 너무 크게 보면 안 되는 거죠. 끝까지 어떻게 됩니까? 끝까지 기도하셔야 돼요.
잠깐 동안에 와, 이게 괜찮아졌네. 아, 회복됐다. 아, 우리 마음 놓아서는 안 되는 겁니다. 끝까지 주님 앞에 서는 그날까지, 만약에 주님을 온전히 바라보지 않고 있다면 끝까지 온전히 주님을 바라볼 수 있는 인생이 되게 해주십시오. 하나님 앞에 기도하는 저와 여러분 되는 것이죠. 그러면 여러분, 여러분 나의 인생을 놓고 한번 생각해 본다면 어, 나는 온전하게 주님 앞에 지금 회복되었을까요? 주님 앞에 온전하게 우리가 믿음을 가지고 살고는 있지만 완전한 회복은 아직까지 좀 요원할 수도 있는 거죠. 그러니까 이 말은 무슨 말이냐면 우리 회복 안 됐다는 얘기가 아니라 회복에 여전히 우리는 과정 가운데 있기 때문에 저와 여러분이 겸손하셔야 되는 거죠. 아, 이만하면 됐어. 나 믿음 이만하면 됐지 뭐. 나 기도 이만큼 하면 됐지. 이 정도면 뭐. 여러분들 그거 아니라는 겁니다. 아, 우리가 만약에 어제, 어제죠. 오늘 아직 오늘이 이제 시작이니까. 어제까지 내가 막 눈물을 흘리고 콧물을 흘리고 주님을 바라보며 주여 삼창하라고 기도하고 마음에 하나님의 위로하심이 있고 소망이 생기고 하나님 감사합니다. 막 성령의 충만한 은혜를 우리가 받고 어제 하루를 살았어도 새롭게 시작된 오늘 우리가 또다시 뭘 생각해야 될까요? 아, 주님 오늘도 회복시켜 주십시오. 회복의 자리에 서기를 원합니다. 예. 그 기도를 늘 언제나 우리가 놓치지 않아야 되는 거죠. 어제 됐기 때문에 아, 나 회복됐으니 한 일주일 동안은 괜찮겠지. 한 달 동안은 괜찮겠지. 일 년 동안 괜찮겠지. 내가 무슨 뭘 했기 때문에 하나님 나를 한 일 년 동안은 이 정도쯤이면 일 년 정도는 나를 좀 돌봐 주시겠지. 천만의 말씀이에요. 내가 그 산을 옮길 만한 믿음으로 어제까지 내가 살았어도요, 오늘 다시 산을 옮길 만한 믿음으로 다시금 서야 되는 겁니다. 어제까지 수많은 뭐 위대한 사명을 감당하는 삶을 어제까지 살았어도요, 오늘 또다시 주님의 부르심 앞에 순종해 나가는 모습이 있어야 되는 거죠. 물론 어제까지의 일을 통하여 하나님이 우리를 기쁘게 여겨주시고 또 그것에 대한 상급을 또한 주실 줄 믿습니다. 그러나 여러분들 오늘은 별개의 날이에요. 어제까지 최선을 다해서도 오늘은 또다시 회복되어야 될 날인 거죠. 그러니까 날마다 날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주님으로 바라보기 시작하고 하나님 앞에 영광 돌리는 그런 삶에 대해서 우리가 놓쳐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놓쳐버리면 안 되는 거예요. 어, 제 인생이, 제 인생에 정말로 가장 놀라운 터닝 포인트가 되었던 게 한 이천, 한 그, 한 십, 몇 년, 갑자기 계산하려니까 잘 안 되네요. 십, 십, 한 사 년쯤 된 것 같아요. 이천십사 년.
근데 갑자기 저희 어머님, 저희 장모님이, 저희 장모님이 연초가 딱 됐는데, 그러니까 할애를 시작하는데, 어, 삼 일 금식하지? 그러시는 거예요, 저한테. 다짜고짜. 금식할 마음도 없었고요. 뭐 별로 금식도 좋아하지도 않고, 갑자기 이 장모님이 금식을 하라 하시니까 뭐 기도를 하셔서 금식을 하라고 하셨겠지라고 생각했어요. 그래서 네, 알겠습니다 하고 금식을 하려고 생각해 보니까 날, 날짜가 안 나와요. 아, 금식하는데도 여러분들 내, 내 마음속에 와, 금식해야지라고 생각한 게 아니니까 이게 날짜가 안 나오는 거예요. 근데 어찌어찌 하다 보니까 그 날짜 더 미루면 안 되겠다 싶었을 때 그 날짜가 뭐냐면 금토일이에요. 사역을 하는데 금토일은 여-, 여러분들 제일 안 좋은 날입니다. 월요일부터 시작하면 월요일부터 시작하지. 제일 막 바쁘게 돌아다녀야 되고 뭐 하는 날이 월, 월화수, 그러니까 금토일인데, 그래서 금토일을 했어요. 했는데 첫째 날, 둘째 날 가는데 내가 왜 금식하고 있지? 그냥 막 굶고 있는 것 같아요. 뭐 기도도 안 되고, 왜냐하면 내가 마음에 무슨 뭐 급한 게 있어서 금식한 것도 아니고. 그러다가 뭐 어쩌고 저쩌고 어쩌게 하다 보니까는 그때에, 어, 이십사 시간 주님을 바라보는 것에 대한 묵상을 시작하게 된 거예요. 어? 이십사 시간 주님을 바라본다? 그리고 그때에, 어, 그럼 내가 한번, 한번 해보지. 도전을 한번 해봐야겠다 생각을 해서 이십사 시간 동안 주님을 어떻게 바라보지? 생각하다가 한 시간에 한 번씩 예수님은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전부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모든 것입니다. 한번 고백해보자. 나도 한번 해보자. 뭐, 왜냐하면 금식하니까 먹을 것도 필요 없고 또 뭐 집에 가 있으면 괜히 좀 그렇잖아요. 그죠? 예. 그래서 그냥 그렇게 한번 해보자 라고 생각해가지고, 예, 한번 해보자 생각했어요. 그리고서 이제 알람을 딱 맞춰놓고 한 시간마다 띵띵 울리게 만들어놨어요. 그래서 그때마다 예수님 나의 왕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전부이십니다. 예수님 나의 모든 것입니다. 예수님 나를 도와주세요. 인도해주세요. 그냥 그러고 말았어요. 그리고 나서 뭘 하기 시작했냐면 일기를 좀 쓰기 시작했어요. 하루 동안 어떻게 주님의 은혜 가운데 살았는지를 쓰기 시작했어요. 뭔지도 모르고 그냥 쓰기 시작했어요. 그런데 딱 하루 지나고 이틀 지나니까 내 인생이 변하기 시작하는 거예요. 내가 그동안 목사로 살면서도 하나님과 함께 동행하지 않았다는 걸 알게 되고, 내가 하루에 한 시간씩 주님 앞에 예수님을 고백하기 시작했을 때 내가 그동안 예수님과 얼마나 관계없는 인생을 살게 됐는지를 나의 모습을 보게 되면서 얼마나 많은 순간 회개하고 주님 앞에 너무나 너무나 부끄러운 이 지금까지 살았던 그걸 발견하기 시작한 거예요. 그리고 나서 제 인생의 모토가 바뀌기 시작한 겁니다. 예수님이면 충분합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그렇게 저를 이끌어가기 시작했어요. 그때 제 모습을 본 저희 딸내미가 아빠는 이제 목사가 된 것 같아. 그렇게 그 얘기가 그렇게 시작된 거였어요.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게 생각하면서 살아보기 시작하니까 내가 그동안까지도 목사였는데 목사가 아니었더라고요. 아니, 그리스도인이 아니었더라고요. 여러분들 그 충격이 얼마나 심했는지 몰라요. 저한테도 개인적으로. 여러분들 우리가 지금까지 살아가면서 나는 그리스도인이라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예수를 믿는 사람들이라고 살아가고 있잖아요. 나는 집사이고 권사로 살아가고 있고 장로로 살아가고 있고 목사로 살아가고 있잖아요. 그럼 정말 맞습니까? 정말 그렇게 회복이 된 걸까요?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우리가 붙잡아야 될 분이 누구이신지 아시겠죠? 네. 어제까지 그렇게 살았어도요, 오늘 다시 예수로 붙잡으셔야 돼요. 오늘 또 그렇게 사셨어도 내일 또 주님 붙잡으셔야 돼요. 처절하게 붙잡으셔야 됩니다. 어제 눈물을 흘리면서 주님을 붙잡으셨다면 오늘도 눈물을 흘리며 주님을 붙잡으셔야 돼요. 어제까지 그렇게 했으니 나 한 일 년 동안 괜찮겠지, 천만의 말씀이요. 나 목사니까 괜찮겠지, 천만의 말씀이요. 오늘도 다시금 예수 아니면 안 되는 것으로 붙잡고 살아가시고요. 내일도 예수님이만이 나를 회복시키실 수 있다는 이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셔야 돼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오늘 하루 승리해 가시는 주의 자녀들 한 분 한 분들 다 되시기를 간절히 축복합니다.